안녕하세요, 착한폰입니다. 이번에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모델의 공시지원금이 상향되었는데요. 이에 따라서 제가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모델의 공시지원 개통과 선택약정 개통의 차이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저희 착한폰에서 제공되는 할인 금액을 포함하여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은 에스케이텔레콤 기준으로 준비해봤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모델의 출고 가격은 백사십오만 이천 원인데요. 보통 매장에서 할인받기 위해서는 최소 삼 개월에서 육 개월까지 요금제를 유지를 해야 되는데요. 어떨 때 삼 개월이고 어떨 때 육 개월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공시지원으로 개통을 하게 되면 요금제 유지기간은 육 개월이라고 보시면 돼요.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디 플러스 백팔십오 일입니다. 요금제 유지기간을 지키지 않으면은 위약금이 발생이 되기 때문이죠. 위약금은 우리가 최소 고가 요금제를 유지하기로 했지만 그 약속을 어기게 되기 때문이죠. 요금제 유지하는 조건으로 최소 삼십만 원에서 최대 삼십구만 원까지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어요. 공시지원 같은 경우에도 최대 오십오만 원까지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세요. 에스케이티의 선택약정의 경우 최소 요금제 유지기간이 엠 플러스 삼 개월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M은 이번 달 일수 관계없이 한 달이라는 뜻입니다. 이번 달 말일에 개통하셔서 하루만 지나서 다음 달로 넘어가더라도 한 달로 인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총 삼 개월하고 하루만 더 쓰시면은 요금제를 낮추실 수 있습니다. 우선 출고 가격이 백사십오만 이천 원입니다. 공시지원금 사십팔만 원과 저희 매장지원금 삼십만 원에서 최대 삼십구만 원을 더하면 오십팔만 이천 원이 남게 됩니다. 매장 할인은 통신사별, 기간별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공시지원금 개통과 선택약정 개통의 차이를 아래 표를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치적으로 계산하면서 보셔야 되기 때문에 저도 잠시 화면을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위에 표를 보시면 붉은 계열과 푸른 계열이 있습니다. 붉은 계열은 공시지원으로 개통했을 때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밑에는 이제 선택약정으로 들어갔을 때입니다. 공시지원과 선택약정의 차이는 아까 말씀드린 내용도 있지만 공시지원으로 개통하게 되면 파이브지 요금제로만 최저 요금제를 이용할 수 있으세요. 파이브지에서는 오만 오천 원이 제일 저렴한 요금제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선택약정의 경우에는 엘티이 요금제로도 변경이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삼만 삼천 원 요금제까지 낮추는 거를 비교를 해드릴 건데요. 상단 내용부터 천천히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공시지원으로 개통했을 때입니다. 공시지원으로 개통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팔만 구천 원 요금제를 육 개월 동안 유지를 하셔야 되고요. 우선 기계값만 보자면 출고 가격이 백사십오만 이천 원에서 공시지원금 사십팔만 원을 빼고 그리고 저희 매장 할인을 최대 삼십구만 원까지 봤을 때 오십팔만 이천 원만 남게 됩니다. 오십팔만 이천 원을 이십사 개월로 나눠내면서 할부금 이자가 월마다 천오백십 원이 발생이 되는데요. 그 금액을 포함해서 이십사 개월로 나누면 이만 오천칠백육십 원이 발생이 됩니다.
따라서 육 개월 동안 유지하시면서 팔만 구천 원 요금제를 이용하시게 된다면 이만 오천칠백육십 원과 팔만 구천 원을 더한 값인 십일만 사천칠백육십 원씩 육 개월간 나-, 내시게 되고요. 육 개월 뒤에는 오만 오천 원 요금제로 낮추게 됐을 때 오만 오천 원과 이만 오천칠백육십 원을 더하게 되면 팔만 칠백육십 원이 나옵니다. 따라서 팔만 구천 원 요금제를 육 개월 동안 나오는 비용이 육십팔만 팔천오백육십 원이고 나머지 십팔 개월 동안 오만 오천 원 요금제를 이용했을 때 기기값 포함한 요금이 백사십오만 삼천육백팔십 원입니다. 이 둘을 합산하면은 내가 총 이 년간 내야 할 합산액입니다. 따라서 이 년간 내야 되는 금액은 이백십사만 이천이백사십 원이 되는 거죠. 해당 금액은 일 인으로 에스케이티를 이용하면서 아무런 가족 할인을 못 받으시는 경우예요. 추가로 혜택을 보기 위해서 제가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나 혼자 에스케이티를 쓰신다고 했을 때 일 인 결합은 온가족 프리로 가입을 하시는 게 좋으세요. 그리고 두 명 이상은 온가족 플랜으로 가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티 결합은 에스케이티 인터넷을 같이 사용하셔야 돼요. 따라서 일 인이 인터넷만 결합했을 때는 월 요금에서 삼천삼백 원씩 할인이 됩니다. 삼천삼백 원씩 이십사 개월을 할인을 받게 되면은 기존 이백십사만 원에서 이백육만 원대로 낮아지는 걸 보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티비까지 같이 보신다고 하면은 추가로 천백 원이 할인이 되어 총 사천사백 원 요금 할인이 되세요. 사천사백 원까지 되었을 때는 총 이 년간 합산액이 이백삼만 원까지 줄어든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인 결합에서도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아래에 이제 백이라고 적혀있는 부분 보시면 이 인 결합에서는 백 메가 인터넷 쓰시는 분들이 오히려 더 많은 혜택을 보실 수 있으세요. 이 인 결합에서는 백 메가 인터넷 쓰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조건이 있는데요. 한 분이 육만 구천 원 이상 요금제를 쓰셔야 돼요. 보시면 이 인 결합에서는 오백 메가 인터넷을 쓰신다고 하면은 이천칠백오십 원만 할인되지만 실제로 백 메가 인터넷을 쓰시면서 육만 구천 원 요금제를 이용하신다면 한 사람당 칠천 원대의 할인을 보실 수 있으세요. 따라서 이 년간 합산액을 보시면은 이 인 결합에서 백 메가를 쓰면서 육만 구천 원 이상 쓰시는 분이 한 분이 계신다면 굉장히 저렴하게 이용 가능해요. 나머지 삼 인 이상은 한 사람당 오천오백 원씩 요금 할인이 가능해요. 오천오백 원씩 이 년간 할인 혜택을 받으신다고 하면은 기존 아무런 할인 혜택을 보지 못하는 분과 비교했을 때는 대략적으로 십삼만 원 정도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 인 결합은 온가족 프리로 가입을 하시고요. 이 인 이상은 온가족 플랜으로 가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 푸른 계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선택약정 개통인데요. 선택약정을 개통하셔서 나중에 요금제를 삼만 삼천 원으로 낮추시는 분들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먼저 기계값은 백사십오만 이천 원이고 아까 말씀드린 공시지원금은 공시지원 개통으로 했을 때만 할인이 되는 부분이라서 선택약정 개통 시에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선택약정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시지원으로 받는 기계값 할인은 없고 대신 요금에서 이십오 퍼센트 할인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우선 기계값은 백사십오만 이천 원에서 저희 매장 할인 최대 삼십구만 원을 받게 된다고 하면 백육만 이천 원이 남게 됩니다. 이 금액을 이십사 개월로 환산하면은 이천칠백칠십 원에 대한 할부 이자금 포함하여 월요금이 기계값만 사만 칠천이십 원이 붙게 됩니다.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선택약정은 팔만 구천 원 요금제를 삼 개월에서 사 개월로 유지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평균적으로 삼 점 오 개월로 계산을 해드릴게요. 팔만 구천 원 요금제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선택약정은 이십오 퍼센트 할인이 됩니다. 따라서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금액은 육만 육천칠백오십 원이 나오게 돼요. 그리고 삼 점 오 개월 뒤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T플랜 세이브 삼만 삼천 원 요금제로 하향 시 삼만 삼천 원에서 이십오 퍼센트 할인이 되는데요. 할인된 금액이 이만 사천칠백오십 원입니다. 따라서 기계값 사만 칠천이십 원과 더하게 되면 한 달 요금이 칠만 천칠백칠십 원이 나오게 돼요. 이 금액을 나머지 이십 점 오 개월 동안 더했을 때는 백사십칠만 천이백팔십오 원이 되는데요. 두 개의 금액을 합산한 금액이 이 년간 사용 금액입니다. 총 백팔십육만 구천사백팔십 원이 되죠. 이 금액 역시 따로 가족 할인 혜택을 보지 못한 금액이기 때문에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일 인 인터넷 결합, 일 인 인터넷 티비 결합, 그리고 이 인, 그 다음에 이 인 백 메가 들어갔을 때, 삼 인 이상 들어갔을 때까지 총 이 년 합산액을 비교해 보시면 제가 여기 따로 표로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여기 빨간색 부분이 아까 말씀드린 공시지원으로 오만 오천 원 요금제를 이용했을 때의 금액입니다. 따라서 선택약정으로 삼십삼 요금제까지 낮췄을 때 이 년 합산액을 비교해보시면 비용 차이가 총 이십칠만 이천칠백육십 원이 발생이 되죠. 그만큼 아끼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 내용은 T플랜 안심 포지라고 해서 엘티이에서는 오만 원 요금제까지도 있고요. 그냥 나는 귀찮으니까 선택약정 쓰면서 파이브지 오만 오천 원짜리를 써야 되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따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엘티이 T플랜 안심 포지 오만 원짜리 요금제와 오만 오천 원짜리 파이브지 슬림 요금제의 차이점이 오만 원짜리 엘티이 요금제는 속도 제한 없는 데이터가 사 기가가 제공이 되고요. 파이브지 오만 오천 원 요금제에서는 속도 제한 없는 데이터가 십 기가가 제공이 됩니다. 따라서 내가 육 기가를 더 쓰고 싶다고 하시면은 추가 비용이 사천 원 내지 오천 원 정도가 더 발생이 된다는 거예요. 아까 제가 사천 원이라 말씀드린 이유가 선택약정은 이십오 퍼센트 할인이 되기 때문에 천 원 정도 차이가 더 나게 됩니다. 그래서 공시로 오만 오천 원 요금제를 쓰시는 분과 선택약정으로 오만 오천 원 쓰시는 분들의 금액 차이는 실제로 육만 오천 원 정도가 차이가 나는데요. 단순히 육만 오천 원 차이 때문에 공시로 개통하는 거는 또 정답은 아니에요. 공시로 개통하게 되면 십팔 개월 동안은 에스케이티에서 에스케이티 기기 변경을 하더라도 위약금이 발생이 됩니다. 제가 알기로는 위약금이 대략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이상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선택약정으로 개통하게 되면은 장점은 내가 사 개월만 유지를 해도 기기 변경 시 위약금이 발생이 되지 않는다는 부분이에요. 따라서 나는 이 년간 무조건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모델만 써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공시로 개통하셔서 쭉 쓰시면 되고요. 나는 기계를 너무 자주 바꾸는 편이라고 하시면은 선택약정으로 개통하시고 아까 말씀드린 비용 차이가 육만 오천 원 정도 나오는데요. 이 금액을 좀 더 낮출 수 있는 방법이 기계값을 할부로 내지 않고 일시불로 바로 내는 겁니다. 바로 내게 되면은 할부원금 이자에서 차이가 대략 공시로 완납했을 때와 선택약정으로 완납했을 때 할부금 이자를 삼만 원 정도를 아낄 수 있어요.
현금을 완납을 하게 되면은 육만 오천 원 차이가 아니라 대략 삼만 원 정도의 차이가 나게 됩니다. 이렇게 여러가지 경우의 수를 다 보시고 난 다음에 공시로 개통할지 선택약정으로 개통할지 다 따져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급제만이 무조건 정답은 아니에요. 자급제와 알뜰폰 조합은 알뜰폰 요금제를 어떻게 최대한 좋은 조건으로 개통을 하느냐에 따라 알뜰폰 조건이 제일 좋을 수도 있고요. 자급제로 가신다고 하면은 알뜰 요금제를 이용하시는 게 가장 유리하시고요. 자급제를 사시면서 메인 통신사를 이용하신다고 하면은 오히려 자급제를 사는 것보다 저희 착한폰에서 삼십만 원에서 최대 삼십구만 원의 할인 혜택을 보시면서 개통하시는 게 오히려 저렴합니다. 그리고 최근 이슈되고 있는 자급제 모델과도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급제에서는 원하는 요금제로 바로 이용 가능하기 때문에 큰 메리트가 있지만 자급제로 혜택을 보기 위한 조건이 있습니다. 우선 카드 할인 혜택으로 십오 퍼센트 이상 기계값 할인을 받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십오 퍼센트 혜택 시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기준 대략 이십일만 원 정도 할인이 되는 금액인데요. 이렇게 십오 퍼센트 이상 할인을 받으셔야 높은 금액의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자급제 모델도 항상 십오 퍼센트 이상 할인을 제공하지는 않습니다. 더군다나 퍼센트라는 게 울트라 모델에는 이십일만 원이라는 높은 금액의 할인이 제공되지만 기본 에스 이십이 모델의 출고 가격 백만 원에서 보시면 십오만 원이라는 할인 혜택을 보실 수 있어요. 두 번째 조건은 알뜰 요금제입니다. 본인이 자급제를 할인받아서 구매하셨지만 자급제 모델로 구매하시고 난 다음 알뜰 요금제를 이용하는 게 아니라 메인 삼 사 통신사를 이용하고 계신다면 오히려 자급제 모델보다 통신사에서 높은 할인을 받으셔서 구매하시는 게 더 저렴합니다. 따라서 내가 자급제를 구매해서 알뜰 요금제를 이용하지 않는다면 오히려 저희 착한폰에서 제공되는 할인을 받으셔서 개통하시는 게 훨씬 저렴합니다. 그리고 알뜰 요금제가 무조건 정답은 아닙니다. 저를 예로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엘지 유플러스를 사용하고 있고 예전 가족 무한사랑 가족결합이 사 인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요금제가 육만 구천 원 요금제고 선택약정 할인을 받아 이십오 퍼센트 요금 할인을 받고 있습니다. 추가로 가족결합 할인으로 육천구백 원의 요금 할인을 받게 되면 실제로 제가 내는 요금은 사만 원대입니다. 그 밖에 영화를 일 년에 세 번 무료로 예매를 할 수 있고 나머지 아홉 번은 원 플러스 원 혜택이 가능합니다. 에스케이티 기준 팔구 요금제를 비교해보면 대략 팔구 요금제를 삼 점 오 개월 이용한다고 가정했을 때 기존 오만 오천 원 요금제를 이용하는 기간보다 팔만 구천이백오십 원에 대한 비용이 발생되는데요. 팔만 구천 원 요금제를 이용하시면서 누릴 수 있는 혜택들도 많습니다. 바로 브이아이피 등급에 대한 이용 혜택인데요. 브이아이피 등급은 일 일에서 십오 일 날까지 개통하시게 되면 다음 달 일 일 날 브이아이피 등급으로 됩니다. 그리고 십육 일에서 말일까지 개통하신 분들은 다음 달 십육 일 날 브이아이피 등급으로 변경이 되는데요. 브이아이피 등급에서 누릴 수 있는 혜택은 편의점이나 카페, 빵집 등 여러 군데에서 할인 혜택을 보실 수 있으며 일 년에 총 삼 회 영화를 무료로 보실 수 있어요. 월 일 회씩 무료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최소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무료로 혜택을 보실 수 있어요. 할인되는 부분에 대해서 잘 보셔야 되는데요. 제가 특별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 십 퍼센트 할인과 천 원당 백 원 할인 이 부분에 대해서 차이점을 못 느끼시는 분들이 계세요. 십 퍼센트 할인은 무조건 발생되는 비용에서 십 퍼센트가 할인이 되는 부분이고요. 천 원당 백 원 할인은 물건을 살 때 천 원짜리 물건을 구매하면 구백 원만 결제하시면 돼요. 하지만 천구백 원짜리 물건을 결제하실 때 다들 백구십 원으로 착각을 하십니다. 이천 원이 되어야 이백 원이 할인이 되는 거고 천구백 원을 결제하실 때는 실제 할인은 백 원만 됩니다. 자급제와 알뜰폰 조합도 좋지만 이렇게 제가 보여드린 가족결합 할인 혜택과 통신사 할인 혜택, 저희 매장 할인까지 누린다면 자급제와 알뜰폰 조합 못지않게 굉장히 좋은 혜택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착한폰에서 팔구요금제를 쓰시더라도 최대 삼십구만 원에 대한 할인 혜택을 받으시기 때문에 거기에서 팔구요금제를 추가하는 부분에 대한 부담을 대략 구만 원이라고 가정해도 삼십만 원 상당 할인 혜택을 보실 수 있으세요. 자급제를 구매하셔서 삼만 삼천 원 요금제를 이용해야지 하시는 분들도 저희 매장에서 팔구요금제를 사 개월만 유지하시면서 삼십구만 원 상당 할인 혜택을 보시면 오히려 자급제를 사셔서 삼만 삼천 원 요금제를 쓰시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게 구매 가능해요. 제가 에스케이텔레콤 위주로 말씀을 드렸지만 통신 삼 사에서 누릴 수 있는 혜택은 굉장히 많습니다. 서로의 장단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잘 비교해 보시는 게 좋으세요. 이처럼 통신사별로 누릴 수 있는 혜택이 워낙 다양하고 많기 때문에 자세한 상담은 더보기란에 저희 카카오톡 채널과 연락처 남겨드렸으니 언제든 편하게 문의주세요. 저희 착한폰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인증해주시면 추가 만원 할인 행사까지 진행 중입니다. 다음에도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